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십계명의 말씀을 함께 보고 있어요. 그런데요, 제가 십계명의 말씀을 준비하면 준비할수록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멀리 떨어져서 살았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우리가 잘 지키지 않고 살았구나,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지 않게 되면요, 전염병도 오게 되고 자연재해도 오게 되고 우리의 삶 가운데 불행한 일들이 계속해서 이르게 된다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복된 삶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십계명으로 돌아가야 된다. 우리가 이것을 믿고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인생 하나님의 십계명에 맞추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십계명의 제7계명 간음하지 말라, 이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십계명의 제7계명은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오늘날 세상을 보게 되면요, 너무나 자유분방하게 성적인 쾌락을 공공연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십계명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제정한 결혼이라는 제도를 제외하고 모든 것은 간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러한 성적인 행위들을요, 본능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지 않죠. 남이 하면 불륜이고 내가 하면 로맨스. 나 자신의 합리화를 통해서 이러한 간음이라는 것이 허용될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서고금을 막론하고요, 역사 속에서도 간음은 계속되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이러한 간음이 인류의 보편적인 현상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날 각종 매체들을 보게 되면 간음을 얼마나 아름답게 묘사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간음, 불륜을 저질러 놓고도요, 합의하에 이루어졌다는 말로 우리가 사랑했다, 이렇게 보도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언론이라는 것은 이율배반적인 것과 같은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정의를 말하고 팩트를 말한다고 하면서도요, 또 한편으로는 드라마를 제작하면서 이러한 불륜과 잘못된 것들을 조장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성경은요, 간음에 대해서 단호합니다. 어떤 변명이나 합리화가 통하지가 않아요. 하나님은 간음을 죄라고 분명하게 우리가 말씀하십니다. 재미있는 조사가 있는데요. 미국 크리스찬들에게 10계명 중에 가장 현대인들에게 맞지 않는 계명이 있다고 한다면 무엇이냐 이렇게 물으니까 1위가 바로 7계명이었다고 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이것은 오늘날 현대인들에게 맞지 않다는 거예요. 하지만 바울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서신 곳곳에요, 이러한 간음과 순결에 대해서 무척 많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간음하지 말라라는 계명이 10계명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왜 이렇게 기독교 내에서 이런 간음이라는 스캔들이 끊어지지가 않는 것일까요? 세상은 그렇다 쳐도 이것을 하지 말라고 금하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10계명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왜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무너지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은 이 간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구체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간음의 뜻은요, 합법적으로 결혼하여 부부가 된 한 남자와 여자 사이에 성관계 외에 일체의 의도적인 성행위를 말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자기 아내나 남편 외에 다른 사람과의 성관계, 그리고 아내나 남편이라 할지라도 결혼 전의 성관계, 동성 사이의 성관계, 아내나 남편이라 할지라도 결혼 전의 성관계, 동성 사이의 성행위, 짐승과의 성행위, 그리고 성경이 음행이라고 말하는 모든 것을 바로 간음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덧붙여 성경은 이런 음행을 결코 용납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상숭배와 간음과의 관계는 상당히 비슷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우상숭배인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상숭배를 종종 영적인 간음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간음이나 우리가 육체적인 간음이나 하나님 보시기에 이것은 극히 혐오하고 또 정죄하시는 행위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성경 레위기 말씀 보게 되면 간음한 사람들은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죽이라고 이렇게 엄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그렇게 말하느냐 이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신약에는 그렇게 말하지 않고 있지 않냐 이렇게 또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신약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되면요, 이 간음이라는 것이 더 무섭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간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육체적인 행위를 하는 것이 간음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는요, 우리가 마음의 음욕을 품는 것까지도 간음이라고 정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간음이라는 것은요, 우리의 건강을 해치고 또 가정을 붕괴시키고 또 사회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가져오게 되는 그런 바이러스와 같은 거예요. 여러분, 에이즈라는 것이요, 치료약이 없어요. 몸에 항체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에 걸리게 되면요, 우리의 몸이 파괴되는 것을 그저 바라만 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무엇 때문에 망했습니까? 바로 이 간음 때문에 망했던 거예요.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우리가 간음하지 않으면 됩니다. 여러분, 성이라는 것은요, 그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에요. 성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성은 부부 사이의 사랑과 관계를 깊게 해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고마운 선물인 거예요. 그리고 부부 사이에서는 마음껏 편하게 이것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도구로서요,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는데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은요, 정당한 성행위가 아닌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마치 바이러스와 같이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가정과 사회를 파괴시켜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성적인 윤리를 바르게 지키고 이렇게 음란이 확산되는 사회를 막아야 되는 그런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요즘 공공연하게 청소년들에게 가르치는 성교육이요, 피임 도구를 사용하는 정도라고 말합니다. 청소년들에게 정말 필요한 성교육은요, 피임 도구를 아예 사용할 일이 없게끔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 피임 도구를 어떻게 사용하는가, 이것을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숙하고 결혼을 해서 스스로 가정을 이끌어갈 수 있는 책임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때 우리는 정당하게 그러한 성을 즐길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요, 우리에게 절제와 인내하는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동물은 본능적입니다. 오로지 본능에 의해서 살아가요. 그래서 성적으로 매우 난잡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다르다는 거예요. 인간에게는 도덕적인 양심과 윤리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도덕과 윤리로 우리 자신을 절제하고 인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 성윤리에 대한 세상의 윤리가 변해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나 느슨하고 확실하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 정체성의 문제가 계속해서 야기되고 있는 거예요. 동성연애, 게이, 레즈비언, 동물과의 교합, 자유분방하게 이러한 행위들이 아무런 규제 없이 경계 없이 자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어느 국가에 가게 되면요, 이런 레즈비언, 게이라는 말도요, 쓰게 되면 법적으로 구속되는 조치가 취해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세상적인 학문으로만 가르치는 데 열을 내지 마시고요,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가르치는 것에도 관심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매일 아침마다요, 이러한 십계명을 자녀들에게 꼭 외우게 하세요. 그래서 이것을 선포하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그래서 내 삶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지켜주고 나를 붙들어주고 나를 안전하게 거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자녀들에게 꼭 십계명을 알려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사랑한다면요, 더욱더 간음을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결혼해서요, 편안한 마음으로 정당하게 성을 즐기고 누릴 수 있을 때까지 그 사람을 지켜주는 거예요. 서로를 아껴주는 것이 바로 진정한 사랑인 것입니다. 요즘 사랑을 보게 되면 너무나 가벼운 것 같아요. 즉흥적으로 사랑하고 불꽃처럼 금방 타다가 사라져버리는 그러한 사랑을 우리는 사랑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닌 거예요. 참사랑은요, 변하지 않고 책임질 수 있는 것이 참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국교로 하는 이 미국이요, 오히려 포르노와 같은 음란물을 제작하는 최대 생산국이 되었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각종 음란물들 대부분이요, 미국에서 다 제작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인터넷은 그야말로 음란의 바다입니다. 초등학생들도요, 영어로 섹스라는 단어를 치게 되면 엄청난 음란물들이 걸러지지 않고 쭈르륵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이 간음이라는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십계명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자기 합리화라는 유혹을 내쳐야 되는 거예요. 세상이 뭐라 하든 하나님의 계명인 이 십계명을 우리가 믿음으로써 이러한 간음하는 길을 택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간음하는 현장에서 붙잡혀온 여인을 용서해 주지 않았냐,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그런데 그 대화의 마지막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다시는 간음죄를 범하지 말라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분명하게 들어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용서하시긴 했지만 그것을 다시 짓는 것은 절대로 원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은 너무나 음란한 세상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이 너무나 많이 무너지고 있어요. 우리가 이것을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실은 이 7계명이요, 성적인 행위를 하지 말라라는 단순하게 그러한 규율뿐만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가정을 지키고자 하시는 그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우리의 가정 영적으로 더욱더 거룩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제7계명 간음하지 말라 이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세상은 너무나 음란합니다. 자기의 소견대로 자기 합리화에 맞게 되면 하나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한 삶을 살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음란함으로 말미암아 멸망했던 소돔과 고모라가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온전하게 거룩함을 회복하여 줘서 세상 가운데 거룩함의 영향력으로, 선한 영향력으로 이런 음란한 세상을 지켜낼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추구할 것은 하나님의 거룩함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허락하신 것은 오로지 결혼이라는 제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짝지어 주신 아내, 하나님께서 나에게 짝지어 주신 남편을 우리가 끝까지 사랑하면서 믿음의 가정을 잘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제7계명 간음하지 말라. 음란을 이기고 거룩을 회복하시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